숨소리가 멎었습니다. 적막 속에서 단 하나의 소리만이 들렸습니다. 변호사의 차가운 목소리였습니다. 유산의 전액은 양자 이준혁 씨에게 상속됩니다. 서류가 탁자 위로 떨어지는 소리, 둔탁하고 무거운 그 소리는 30년 세월을 한순간에 무너뜨렸습니다. 네, 뭐라고요? 떨리는 목소리, 숨을 제대로 쉴 수 없었습니다. 목구멍이 조여왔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제가 30년을 시어머니 수발을 들었는데. 뒤에서 가벼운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28살 젊은 남자의 목소리가 귓가에 스쳤습니다. 어머니, 이제 나가주시겠어요? 이 집은 제 거니까. 심장이 멎는 듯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당신이 뭐라고 했어? 들으셨잖아요. 저는 이제 이 집 주인이에요. 숨을 삼키는 소리, 목 안쪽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 모든 비극이 28년 전 단 하나의 거짓말에서 시작되었다는 것을. 효과음 심장 박동 소리가 천천히 커지다가 라디오 노이즈로 전환. 28년 전 그녀의 이름은 박미정이었습니다. 29의 나이에 재혼을 결심했을 때 주변 모두가 말렸습니다. 애 둘 딸린 남자한테 시집가면 고생이야. 시어머니까지 모시고 사는 집인데 왜 그래? 하지만 미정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남편 강수호는 성실했고 무엇보다 따뜻했습니다. 시댁 대문을 처음 넘던 날 마당에서 바람에 흔들리는 빨랫줄 소리가 들렸습니다. 시어머니 박순자 여사는 미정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며느리 고맙네. 우리 수호 잘 부탁하네. 목소리는 따뜻했습니다. 미정은 그 손의 온기를 믿었습니다. 어머님 잘할게요. 아이들도 제가 잘 키울게요. 12살 딸 수진이와 8살 아들 민우는 낯을 가렸지만 시간이 지나며 조금씩 마음을 열었습니다. 이모, 밥 맛있어요. 이모 아니야. 엄마라고 불러. 엄마. 작은 목소리였지만 미정의 가슴은 벅차올랐습니다. 그렇게 1년이 흘렀습니다. 미정은 남편의 작은 철물점 일을 도우며 아이들 도시락을 싸고 시어머니의 약을 챙겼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쉴 틈이 없었지만 그녀는 행복했습니다. 여보, 고생이 많아. 아니에요. 이게 다 우리 가족 위한 거잖아요. 하지만 그 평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어느 겨울밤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구급차 사이렌 소리가 골목을 가득 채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병원 복도에는 소독약 냄새와 함께 낮은 울음소리들이 섞여 있었습니다. 의사가 나왔습니다. 보호자 되시는 분? 네, 며느리입니다. 치매 초기 증상이 보입니다. 앞으로 간병이 필요할 겁니다. 숨을 깊이 들이켰습니다. 미정은 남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그날부터 미정의 삶은 더욱 팍팍해졌습니다. 새벽 4시에 일어나 시어머니 식사를 준비하고 아이들 학교 보내고 가게 일 돕고 저녁에는 다시 간병을 했습니다. 손가락 마디마디가 굳어갔습니다. 허리는 언제부턴가 늘 아팠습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형부, 어머니 요양원 보내는 게 어때요? 처남 강민수가 찾아왔습니다. 목소리는 부드러웠지만 속내는 달랐습니다. 동생아, 그럴 수 없어. 어머니가 평생 우릴 키우셨는데.
형부는 좋겠네요. 형수가 다 해주니까. 말끝에 가시가 돋쳤습니다. 미정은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그 대화를 들었습니다. 찬물에 손이 시렸지만 가슴은 더 차가웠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시어머니의 상태가 더 나빠졌습니다. 며느리, 며느리. 네, 어머님, 여기 있어요. 너 누구야? 심장이 내려앉는 순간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미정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어머님, 저예요. 며느리 미정이요. 내 며느리는 죽었어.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미정은 시어머니의 손을 잡으려 했지만 손이 휙 뿌리쳐졌습니다. 너 도둑이지? 내 돈 훔치러 왔지? 아니에요, 어머님. 나가, 나가라고. 비명 같은 소리가 방 안을 가득 채웠습니다. 미정은 문 밖으로 나와 벽에 등을 기댔습니다. 숨을 고르려 했지만 목구멍이 막혔습니다. 그날 밤 남편 수호가 미정의 어깨를 감싸 안았습니다. 미안해. 당신한테 너무 짐을 지운 것 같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제가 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로부터 석 달 뒤였습니다. 시어머니가 갑자기 정신이 돌아왔습니다. 며느리, 미안하다. 어머님 괜찮아요. 정말 괜찮아요. 내가 너한테 할 말이 있어. 시어머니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숨소리가 거칠어졌습니다. 준혁이. 네, 준혁이요? 내 친구 아들이야. 고아원에 있어. 미정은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머님, 그게 무슨. 데려와. 우리 집에. 양자로. 네. 수호가 사고로 죽을 수도 있어. 대가 끊기면 안 돼. 아들이 하나 더 있어야 해. 목소리는 간절했습니다. 미정은 숨을 삼켰습니다. 어머님, 민우가 있잖아요. 아들이. 민우는 약해. 준혁이가 필요해. 제발. 시어머니의 손이 미정의 팔을 붙잡았습니다. 힘없는 손이었지만 집요했습니다. 그날 밤 남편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양자를 드리자고 하시는데. 뭐? 어머니 마음이 불안하신가 봐요. 치매 때문에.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수호가 한숨을 쉬었습니다. 어머니 마음을 편하게 해드리자. 어차피 우리 가족이 될 아이잖아. 그래요. 그렇게 하죠. 미정은 동의했습니다. 하지만 가슴 한구석이 무거웠습니다. 당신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이야기해주세요. 이준혁은 13살이었습니다. 처음 집에 왔을 때 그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습니다. 눈빛은 차갑고 굳어 있었습니다. 준혁아, 이제 우리 가족이야. 편하게 지내. 미정이 말을 건넸지만 준혁은 고개도 돌리지 않았습니다. 네. 짧고 날카로운 대답이었습니다. 처음 몇 달은 조용했습니다. 준혁은 방에만 틀어박혀 있었습니다. 밥도 혼자 먹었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만은 달랐습니다. 준혁아, 이리 와봐. 네, 할머니. 착하지. 우리 준혁이. 시어머니는 준혁의 손을 잡고 한참을 쓰다듬었습니다. 미정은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봤습니다. 가슴 한쪽이 서늘했습니다. 그리고 1년이 지났습니다. 준혁은 조금씩 변했습니다. 말수가 늘었고 가족들과 식사도 함께 했습니다. 형, 이거 도와줘. 민우가 준혁에게 숙제를 물어봤습니다. 그래, 이거 이렇게 풀면 돼. 오, 고마워. 미정은 안도했습니다. 이제 정말 가족이 되는구나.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준혁의 눈빛이 점점 더 날카로워지고 있다는 것을. 세월이 흘렀습니다. 준혁은 대학에 갔습니다. 서울의 좋은 대학이었습니다. 수호와 미정은 등록금을 마련하기 위해 가게를 담보로 대출까지 받았습니다. 괜찮아. 우리 아들 대학 보내는 건데. 여보, 고마워요. 하지만 돈은 계속 들어갔습니다. 생활비, 책값, 학원비. 엄마, 나도 학원 다니고 싶은데. 민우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민우야, 미안해. 조금만 참아. 형 졸업하면. 알았어. 민우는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미정은 가슴이 찢어지는 듯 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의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이제는 걷지도 못했습니다. 식사도 누워서 받아야 했습니다. 며느리, 힘들지? 아니에요, 어머님. 괜찮아요. 고맙다. 하지만 시어머니의 눈빛에는 무언가 다른 것이 어려 있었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준혁을 불렀습니다. 준혁아, 네 할머니, 내 통장 여기 있어. 할머니, 이게 뭐예요? 너 줄 거야. 내가 받아. 미정은 그 대화를 듣지 못했습니다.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고 있었으니까요. 그리고 3년 뒤 남편 수호가 쓰러졌습니다. 가게에서 일하다 갑자기 쓰러졌습니다. 구급차가 왔습니다. 뇌출혈입니다. 수술이 필요합니다. 수술비가 얼마나? 3천만 원 정도입니다. 미정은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돈을 어떻게? 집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 했지만 이미 한도가 꽉 차 있었습니다. 형수, 제가 도와드릴게요. 준혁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이제 28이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에 다니고 있었습니다. 준혁아, 정말? 네, 제가 아버지를 살려야죠. 미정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준혁은 돈을 냈습니다. 수술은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수호는 의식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환자분이 깨어날 확률은 낮습니다. 의사의 목소리는 냉정했습니다. 그로부터 6개월이 지났습니다. 수호는 여전히 병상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시어머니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머님, 어머님. 미정은 시어머니의 손을 잡고 울었습니다. 30년을 함께 살았습니다. 힘들었지만 가족이었습니다. 장례를 치르고 일주일 뒤 변호사가 찾아왔습니다. 유언장이 있습니다. 유언장이요? 네. 고인께서 작성하신 겁니다. 변호사가 봉투를 꺼냈습니다. 종이가 펼쳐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유산의 전액은. 미정은 숨을 멈췄습니다. 양자 이준혁 씨에게 상속됩니다. 네. 귀를 의심했습니다. 집, 예금, 모든 재산이 준혁 씨 명의로 넘어갑니다. 이게 무슨. 뒤에서 준혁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이제 나가주시겠어요? 미정은 돌아봤습니다. 준혁아, 너 무슨 말을 하는 거니? 할머니가 저한테 주신 거예요. 법적으로 다 제 겁니다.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30년을, 내가 30년을 이 집에서. 그건 어머니가 선택하신 거잖아요. 아무도 강요 안 했어요. 미정의 다리가 풀렸습니다. 미정은 집에서 쫓겨났습니다. 병원에 누워있는 남편도 이제는 볼 수 없었습니다. 병원비도 준혁이 내고 있었으니까요. 제가 아버지 병원비 대고 있어요. 어머니가 면회 오시면 방해될 것 같아서요. 준혁아, 제발. 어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법적으로 어머니는 아무 권리도 없어요. 전화가 끊겼습니다. 미정은 친구 집에 신세를 졌습니다. 미정아, 대체 무슨 일이야? 언니, 나 모르겠어. 어떻게 된 건지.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그날 밤 미정은 오래된 상자를 꺼냈습니다. 시어머니가 남긴 물건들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낡은 수첩 하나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지? 수첩을 펼쳤습니다. 시어머니의 글씨였습니다. 1997년 5월 15일 준혁이를 데려왔다. 내 친구의 아들. 하지만 친구는 없다. 준혁이 어머니는 내가 미워하던 여자였다. 내 남편과 바람을 피웠던. 미정은 숨이 막혔습니다. 준혁이는 복수를 위해 데려온 아이였다. 손이 떨렸습니다. 수첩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아니야, 이럴 수가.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준혁이에게 모든 걸 줄 것이다. 미정이한테는 아무것도. 그녀는 모른다. 준혁이 진짜 정체를. 미정은 벽에 등을 기댔습니다. 할머니가 처음부터 계획한 거였어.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당신이라면 이 진실을 알았을 때 어떻게 하셨을까요? 하지만 미정은 몰랐습니다. 진짜 비극은 지금부터였습니다. 이틀 뒤 낯선 남자가 미정을 찾아왔습니다. 박미정 씨 맞으시죠? 네, 그런데요. 저는 준혁 씨 친아버지입니다. 심장이 멎었습니다. 뭐라고요? 할머니가 속이신 겁니다. 준혁이는 제 아들이에요. 그리고 남자는 숨을 깊이 들이켰습니다. 준혁이 어머니는 할머니 남편, 그러니까 당신 시아버지와 바람을 피운 게 아닙니다. 사실은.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당신 남편 강수호 씨가. 준혁 어머니와 미정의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아니, 아니야. 준혁이는 알고 있어요. 자기 친아버지가 누군지, 그리고 당신 남편이 자기 어머니를 버렸다는 것도. 그럼 준혁이는 복수하러 온 겁니다. 당신 가족을 파괴하기 위해. 뇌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병원에 계신 당신 남편. 남자의 목소리가 귓가에 스쳤습니다. 준혁이가 생명 유지장치를 끊으려 하고 있습니다. 미정은 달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진짜 공포는 병원 문을 열었을 때 시작된다는 것을. 그리고 그 순간 뒤에서 낮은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머니, 너무 늦으셨네요. 병원 복도를 달리는 발소리. 숨이 목구멍을 긁어댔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습니다. 여보, 여보. 중환자실 문 앞 손잡이를 잡으려는 순간 문이 안쪽에서 열렸습니다. 준혁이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 늦으셨네요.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얼음처럼. 준혁아, 아버지는 어떻게 됐니? 방금 전에 돌아가셨습니다. 세상이 멈췄습니다. 뭐? 라고. 다리가 풀렸습니다. 미정은 벽을 짚으며 몸을 가누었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가. 생명 유지장치를 끊었어요. 의사 선생님이 더 이상 의미 없다고 하셨거든요. 내가 무슨 권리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울음이 터져 나올 것 같았지만 참았습니다. 준혁이 한 걸음 다가왔습니다. 법적 보호자는 저예요. 어머니 아니시고요. 귓가에서 윙윙거리는 소리만 들렸습니다. 당신 대체 왜 이러는 거니? 준혁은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차갑게 웃을 뿐이었습니다. 하지만 미정은 아직 몰랐습니다. 준혁의 복수는 이제 겨우 시작에 불과했다는 것을. 효과음 심전도 기계의 긴 신호음이 울리다 끊김. 장례식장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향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미정은 영정사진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내가 지켜주지 못했어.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숨을 참으려 했지만 흐느껴 울음이 터져나왔습니다. 뒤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민우였습니다. 엄마, 민우야. 민우가 미정의 어깨를 안았습니다. 엄마, 형이 이상해요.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울지도 않아요. 민우야, 조용히 해. 아니에요. 형이 뭔가 숨기고 있어요. 저 느꼈어요. 민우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그날 밤 장례식장 밖 벤치에서 낯선 남자가 미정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준혁의 친아버지였습니다. 박미정 씨, 당신은 왜 나한테 진실을 말해준 거예요? 남자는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제 양심 때문입니다. 준혁이가 너무 멀리 가고 있어요. 준혁이가 대체 무엇 때문에? 남자가 봉투 하나를 꺼냈습니다. 이걸 보세요. 준혁 어머니가 남긴 일기입니다. 종이가 펼쳐지는 소리, 바람에 살랑거렸습니다. 1995년 수호가 날 떠났다. 뱃속엔 아이가 있는데 그는 돌아오지 않았다. 미정의 손이 떨렸습니다. 수호는 날 사랑한다 했지만 거짓말이었다. 그는 다른 여자와 결혼했다. 나는 아이를 혼자 낳았다. 숨이 막혔습니다. 준혁아, 미안해. 엄마가 너를 지켜주지 못했어. 내 아버지는 강수호야. 하지만 그는 우릴 버렸어. 종이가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준혁이는 남편이 친아들이었던 거군요. 네. 그리고 준혁 어머니는 10년 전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준혁이는 그 모든 걸 알고 있었어요. 미정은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그럼 시어머니도 알고 계셨던 건가요? 네. 할머니는 준혁 어머니가 죽기 전에 모든 걸 들었습니다. 그리고 복수를 계획했죠. 복수. 나한테? 아닙니다. 당신 남편한테요. 가슴이 얼어붙었습니다. 당신의 가족에게도 숨겨진 비밀이 있었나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장례를 마치고 일주일 뒤였습니다. 미정은 작은 원룸에 살고 있었습니다. 친구가 빌려준 방이었습니다. 미정아, 괜찮아? 응, 괜찮아. 하지만 괜찮지 않았습니다. 밤마다 악몽을 꿨습니다. 남편의 얼굴이, 준혁의 차가운 눈빛이, 시어머니의 음산한 웃음이 뒤섞였습니다. 엄마, 형이 집 팔래요. 민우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뭐라고? 형이 그 집 팔고 서울로 이사 간대요. 저보고 혼자 살래요. 민우야, 엄마가 곧 돈 벌어서 같이 살게. 엄마 괜찮아요. 저 알바 구했어요. 민우야. 전화가 끊겼습니다. 미정은 휴대폰을 꽉 쥐었습니다. 손등에 핏줄이 파르르 떨렸습니다. 그날 밤 미정은 결심했습니다. 진실을 밝혀내야 한다고. 시어머니가 왜 준혁한테 모든 걸 물려줬는지 알아내야 해. 다음 날 미정은 시댁 동네로 향했습니다. 오래된 골목, 빗방울이 아스팔트를 두드렸습니다. 시댁 옆집 할머니가 문을 열었습니다. 아니 며느리, 웬일이야? 할머니, 여쭤볼 게 있어서요. 들어와라. 낡은 거실, 시계 초침 소리만 똑딱거렸습니다. 할머니, 시어머니께서 준혁이한테 왜 그렇게까지 하신 걸까요? 할머니는 긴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순자 언니가 말이지. 사실 남편한테 배신당했거든. 네, 시아버지 말이야. 젊었을 때 바람을 피웠어. 다른 여자랑. 미정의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그 여자가 준혁 어머니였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할머니가 찻잔을 내려놓았습니다. 도자기가 탁자에 부딪히는 소리가 울렸습니다. 그 여자는 내 남편 수호가 사랑했던 여자야. 무슨 말씀을. 수호가 결혼 전에 사귀던 여자가 있었어. 순자 언니가 그 여자를 떼어놨지. 숨이 막혔습니다. 수호한테 거짓말을 한 거야. 그 여자가 다른 남자 만난다고. 수호는 그걸 믿고 헤어졌지. 그럼 그 여자가 준혁 어머니야. 그리고 순자 언니는 그걸 평생 후회했어.
미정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순자 언니가 치매 걸린 뒤에 계속 중얼거렸어. 미안하다고, 수호한테 미안하다고. 그래서 준혁이를 데려온 건가요? 그래, 속죄의 의미였지. 하지만 할머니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준혁이는 복수하러 온 거야. 수호한테. 미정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모든 게 꼬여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속죄를 원했지만 준혁이는 복수를 원했던 거야. 문을 열었습니다. 그런데 안에 누군가 있었습니다. 누구세요? 불이 켜졌습니다. 준혁이 소파에 앉아 있었습니다. 어머니, 오셨네요. 준혁아, 여긴 어떻게? 친구한테 물어봤어요. 어머니가 어디 사는지. 준혁이 일어났습니다. 발소리가 바닥을 울렸습니다. 왜 온 거니? 드릴 게 있어서요. 준혁이 봉투를 꺼냈습니다. 이게 뭐니? 돈이요. 5천만 원. 미정은 숨을 삼켰습니다. 왜 이걸? 어머니가 30년 동안 우리 집안을 위해 희생하셨잖아요. 그 대가예요. 대가? 준혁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저도 사람이에요. 어머니가 얼마나 힘들게 사셨는지 알아요. 준혁아. 하지만 용서는 못해요. 제 아버지가 제 어머니를 버렸으니까요. 미정은 준혁을 바라봤습니다. 준혁아, 그건 내 아버지 잘못이야. 나는 아무것도 몰랐어. 알아요. 그래서 드리는 거예요. 이 돈. 준혁이 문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준혁이 멈춰섰습니다. 민우 형은 용서 못해요. 뭐? 민우 형도 제 아버지 아들이잖아요. 그 피가 흐르는 사람이에요. 미정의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준혁아, 민우는 내 동생이야. 아니요. 전 민우 형을 형제로 생각한 적 없어요. 문이 닫혔습니다. 발소리가 멀어졌습니다. 미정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그로부터 한 달이 지났습니다. 미정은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8시간, 손은 거칠어졌고 허리는 끊어질 듯 아팠습니다. 엄마, 저 회사 취직했어요. 민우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정말? 민우야, 축하해. 엄마 덕분이에요. 엄마가 학원비 대줘서. 아니야, 내가 잘한 거지. 하지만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사흘 뒤 민우의 회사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강민우 씨 어머니신가요? 네, 그런데요. 민우 씨가 오늘 해고됐습니다. 네, 왜요? 상세한 사유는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전화가 끊겼습니다. 미정은 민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민우야, 무슨 일이야? 엄마, 저 형이. 민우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형이 회사에 전화했대요. 제가 전과가 있다고. 뭐라고? 전과 같은 거 없는데 형이 거짓말한 거예요. 미정은 휴대폰을 꽉 쥐었습니다. 손등에 핏줄이 붉어졌습니다. 민우야, 괜찮아. 엄마가 해결할게. 엄마, 형이 왜 이러는 거예요? 민우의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미정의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그날 밤 미정은 준혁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준혁아, 민우한테 왜 그러는 거니? 어머니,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거짓말하지 마. 내가 민우 회사에 전화했잖아. 증거 있으세요? 준혁의 목소리는 차가웠습니다. 준혁아, 제발. 민우는 놔둬. 민우는 아무 잘못도 없어. 민우 형은 제 아버지 아들이에요. 그것만으로 충분해요. 준혁아. 전화가 끊겼습니다. 미정은 바닥에 주저앉았습니다. 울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당신이 미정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 의견을 남겨주세요. 한 달 뒤 낯선 번호로 전화가 왔습니다. 박미정 씨? 네, 그런데요. 저는 준혁 씨와 같은 회사에 다니는 사람입니다. 무슨 일이세요? 준혁 씨가 위험합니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무슨 말씀이세요? 준혁 씨가 회사 돈을 횡령하고 있어요. 뭐라고요? 사실 저도 증거를 잡았어요. 그런데 준혁 씨가 제 약점을 알고 있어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도와주세요. 어머니라면 준혁 씨를 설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지금 어디 계세요? 강남역 근처 카페입니다. 올 수 있으세요? 가겠습니다. 미정은 서둘러 집을 나섰습니다. 카페, 사람들의 웅성거리는 소리, 커피 기계 돌아가는 소리. 박미정 씨, 젊은 남자가 손을 흔들었습니다. 네, 제가. 남자는 서류 뭉치를 꺼냈습니다. 여기 증거들이에요. 준혁 씨가 회사 돈 3억을 빼돌렸어요. 미정은 서류를 펼쳤습니다. 이게 정말? 네, 제가 확인했어요. 미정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런데 왜 저한테? 남자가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실 준혁 씨가 제 여동생을 협박하고 있어요. 협박? 여동생이 과거에 실수한 게 있는데 준혁 씨가 그걸 알고. 남자의 목소리가 끊겼습니다. 제발 준혁 씨를 막아주세요. 미정은 서류를 가방에 넣었습니다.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날 밤 미정은 준혁을 찾아갔습니다. 준혁의 오피스텔 앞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누구세요? 나야. 엄마. 문이 열렸습니다. 준혁이 놀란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어머니, 여긴 어떻게? 준혁아, 우리 얘기 좀 하자. 미정이 서류를 꺼냈습니다. 이게 뭔지 아니? 준혁의 얼굴이 굳었습니다. 준혁은 소파에 앉았습니다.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어디서 났어요? 내 회사 동료가 줬어. 그 새끼가. 준혁의 목소리가 낮아졌습니다. 준혁아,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어머니는 몰라요. 뭘 몰라? 내가 회사 돈 빼돌린 거, 민우 인생 망치려는 거. 미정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어머니. 준혁이 고개를 들었습니다. 제 어머니가 어떻게 죽었는지 아세요? 뭐? 제 어머니는 가난 때문에 죽었어요. 준혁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병원비가 없어서 치료도 못 받고 죽었어요. 준혁아, 그런데 제 아버지는 다른 여자랑 결혼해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준혁의 목소리가 갈라졌습니다. 이게 공평해요? 이게 정의예요? 미정은 입을 다물지 못했습니다. 준혁아, 그건 내 아버지 잘못이야. 하지만 민우는 아무 죄가 없어. 죄가 없다고요? 준혁이 소리쳤습니다. 민우 형은 아버지 사랑받으며 자랐잖아요. 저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울음이 터져나왔습니다. 준혁은 얼굴을 손으로 가렸습니다. 저는 평생 외로웠어요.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았어요. 미정은 준혁에게 다가갔습니다. 준혁아, 나는 너를 사랑했어. 거짓말이에요. 아니야, 정말이야. 너를 내 아들처럼 생각했어. 그럼 왜 민우 형만 챙겼어요? 미정은 숨을 삼켰습니다. 그게 어머니도 똑같았어요. 저는 그냥 의무였던 거예요. 준혁이 일어났습니다. 이제 그만 가세요. 전 어머니 말 안 들어요. 준혁아, 나가세요. 미정은 문 밖으로 나왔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복도를 걸으며 미정은 깨달았습니다. 자신도 준혁에게 상처를 줬다는 것을. 그로부터 일주일 뒤였습니다. 미정은 경찰서로 갔습니다. 신고하러 왔습니다. 무슨 신고인데요?
횡령이요. 증거도 있어요. 미정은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이게 누구 건가요? 제 양아들이요. 경찰관이 서류를 들여다봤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흘 뒤 준혁이 체포됐습니다. 이준혁 씨 횡령 혐의로 긴급 체포합니다. 수갑 채워지는 소리. 준혁은 미정을 바라봤습니다. 어머니가 하신 거예요? 미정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준혁아, 미안해. 하지만 이게 맞는 길이야. 제가 감옥 가는 게 맞는 길이에요. 너를 막는 게 맞는 길이야. 내가 더 깊은 곳으로 가기 전에. 준혁은 고개를 떨어뜨렸습니다. 어머니도 절 버리시는군요. 아니야. 너를 지키려는 거야. 경찰차가 출발했습니다. 사이렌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미정은 그 자리에 서서 울었습니다. 한 달 뒤 재판이 열렸습니다. 미정은 방청석에 앉았습니다. 피고인 이준혁은 징역 3년을 선고합니다. 판사의 망치 소리가 울렸습니다. 준혁이 끌려나갔습니다. 미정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어머니, 준혁아, 감사합니다. 준혁의 입술이 움직였습니다. 미정은 눈물을 닦았습니다. 3년이 지났습니다. 미정은 작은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민우는 새 회사에 취직했습니다. 엄마, 오늘 형 출소하는 날이에요. 그래, 알아. 미정은 교도소 앞에서 기다렸습니다. 철문이 열렸습니다. 준혁이 나왔습니다. 어머니, 준혁아. 둘은 한참을 바라봤습니다. 배고프지? 밥 먹자. 미정이 먼저 걸었습니다. 준혁이 뒤를 따랐습니다. 식당, 따뜻한 국밥이 나왔습니다. 맛있어요. 준혁이 숟가락을 들었습니다. 그래, 많이 먹어. 민우도 왔습니다. 형, 민우, 형, 저, 형 기다렸어요. 민우가 손을 내밀었습니다. 준혁은 잠시 망설이다 그 손을 잡았습니다. 미정은 두 아들을 바라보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나레이션, 모든 것이 끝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미정은 아직 몰랐습니다. 시어머니가 남긴 또 다른 유언장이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안에는 모든 재산은 며느리 박미정에게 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다는 것을. 복수는 끝났지만 진짜 유산은 이제 시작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신의 인생에도 용서와 화해의 순간이 있었나요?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